아, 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뚜빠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뭐 할 거냐면 바로 승급을 할 겁니다. 승급을 승급을 할 건데, 아, 여러분 레전드 승급전을 생각하고 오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. 레전드 승급전이 아니고 제가 요즘에 카트를 잘 못해서 마스터에서 챌린저로 올라가는 승급전을 한번 찍어볼 겁니다 여러분들. 아이고, 그래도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, 제가 이제 카오스를 뽑았거든요. 카오스를 타고서 한번 승급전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일단은 이 점이 모자르니까 이 점을 조금 채워볼게요 여러분들. 알겠죠? 카트를 좀 오래, 오래 쉬었더니, 야! 와, <laughs> 맙소사. 자, 이 장면은 편집해주세요. <laughs> 오, 오, 이게 원래 방송을 할 때는 카트가 더한데 나는 어, 사 등 안에만 들면 돼. 자, 사 등 안에만 들면은 승급전 바로 갑니다. 아, 이 등 나이스. 좋았어. 아, 승급전 오픈. 아, 스피드전 탑 사 달성 세 번만 하면 되네. 와, 이거는 진짜 그냥 쌉 가능이죠. 그냥 바로. 지금 바로 카오스로 지금 승급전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그냥 세 번만 달리면 그냥 딸 것 같은데. 아, 해병 로비 절벽이 저 아예 못하는데. 근데 여기 뭐야, 사 등까지만 안에 들면 되니까. 챌린저에서 이거 챌린저 한 번에 못 따면은 이거는 카드 접어야죠. 그죠? 자, 그래도 시즌 쓰리의 레전드인데. 자, 갑시다. 슈, 아우, 몸싸움 진짜. 카오스가 여러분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. 네, 지금 사 등이죠? 나이스. 근데 확확 꺾이는 건 있어. 어, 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사 등 안에만 세 번 들면은 그냥 승급입니다, 여러분들. 치지, 치지, 치지는 말자, 인간적으로. 어, 치지, 치지 말자니까. 좋아요. 자, 자, 수박머리 쓰고 있는 사람 저거 에이아이 아니야? 자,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일, 나 왜 일 등이야? 부담스러운데 일 등은. 오, 좋아요. 나이스. 일 등이다. 일 등 해줘야지. 승급전은 무조건 진짜 떨리는 것 같아. 그죠? 아, 씨. 좋아. 아, 레전드 가? 으자. 자, 게임 중에는 채팅을 잘 못 볼 수 있는 점 죄송합니다. 우와! 여기 맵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근데 카오스가 너무 차가 획획 돌아가는 건 있어요. 야! 오, 나 일 등이다. 여러분 일 등 보여요? 노이트 에이아이인가? 슉! 뿡! 나이스! 나이스! 자, 이렇게 첫판 깔끔하게 일 등 가져갑니다. 좋아요! 강현진님 안녕하세요. 맞아. 무조건 드리프트 할 때 소리를 질러라. 으아! 이렇게 하면은 저 잘 되는 건 있어요. 네. 아, 야! 아! 아, <laughs> 아, 장난하지 마, 좀. 아, 이런 젠장. 야, 기다려봐. 여기서 놀아보자. 오케이. 아, 아이, 오 등. <laughs> 두 번째 도전은 실패. 아직 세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자, 아, 우석아! 오랜만이다. 야, 우석아! 진짜 오랜만이다. 어? 야, 싱가포르야. 여기서는 진짜 일 등 안 하면은 진짜 접어야죠. 자, 볼게요. 자, 자, 빵! 비켜. 비켜, 비켜. 싱가포르 여기 저, 저 좀 해요. 그래도. 여기서 바로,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, 자, 감속이 좀 있었지만. 아. 아. 지금 칠 등이죠? 제가 바로, 바로 따라 올라가 볼게요. 어우, 좋았어. 슉. 어우. 얘들아, 왜 이렇게 잘하니, 너네. 아, 카오스 타고 막 못하면 놀려요, 막. 아우, 카오스 타고 뭐 그게 뭐, 뭐예요? 막 이렇게. 사 등만 할게요. 네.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. 욕심 부려도 못 쫓아가지만은. 귀에서 지금 이어폰이 빠지려고 해요. 아, 이거 되게 신경 쓰이는데, 이거? 귀에서 지금 이어폰이 빠지려고 하는데. 아, 긴장하지 마. 넌 할 수 있어. 사 등, 과연! 사 등! 저 사람 나이스! 오, 어, 다행히. 휴!
고수군요.
아, 마지막에 저 사람한테 졌으면은 진짜 이게, 이거, 이거, 샷건 칠 뻔했습니다. 지금 책상. 네? 자, 다행히 두 번째까지 클리어! 과연 이제 한 번 남았죠? 자, 여기서 바로 challenger 갑니다. 아니, challenger 가면 내가 진짜 일주일 안에 레전드 딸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아, 긴장하지 말라고 하는데 긴장이 되죠, 당연히. 기다려봐요. 야, 여기서 갈빙. 볼 것도 없어. 갈빙 넌. 너, 내가 평생 넌 할 일이 없을 거야, 갈빙. 제발, 아슬아슬 비행장 나와라.
오! 봤어요? 아슬아슬 비행장 나와라 했는데 바로 말하는 대로 바로 아슬아슬 비행장이 나왔어요. 뚜빠님 트위치 할 생각 너무 많죠. 트위치. 나 이거 사람 불러가지고 세팅하려고요. 네. 좋아. 뿅. 자, 아슬아슬 비행장은 전문이잖아, 뚜빠야. 긴장하지 마. 뭘 긴장을 하고 그래. 자, 간다. 어, 밀지 말고. 오케이. 자, 삼 등이죠? 무난하게. 하지만 몸싸움이 너무, 너무 심해요. 좋아요. 삼 등. 삼 등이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. 자, 아다다짜짜! 여기서 바로, 자, 좋아요. 나이스. 자, 거리차를 벌려가지고, 아, 사 등은 무조건 확정이네, 지금. 그죠? 여기 승급 확정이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, 자, 해주고, 여기서 한번 살짝 틀어준 다음에, 자, 아, 실력 죽, 죽지 않았다. 원래 잘 못하지만 그래도. 제가 시즌 투랑 쓰리 때 레전드였거든요. 네. 와, 깔끔한, 깔끔한 라인. 좋다. 좋아, 좋아. 아, 지금 다이아예요. 맞아요. 다이아입니다. 네. 지금 챌린저로 승급전이에요.
세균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아유, 잠시만요. 세균님. 아유, 제 이거 끝나고 읽을게요.
우와, 잘생긴 뚜빠 잘생김.
제, 감사합니다. 우후, 우후. 자, 따라올 템 따라와봐. 오, 좋아. 나이스. 아, 카오스 차 진짜 좋다. 카오스 차 좋은 듯. 자, 저 일 등 잘하네. 응? 잘하네. 인정합니다. 네. 자, 요거, 요거 이기면은 바로 승급, 승급, 승급. 네. 챌린저로 승급합니다. 아, 이거 좀 창피하긴 한데, 여러분 지금 레전드 달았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죄송합니다. 이런 모습, 그, 또, 또, 뚜뚜클럽의 클럽장으로서 이제 챌린저를 달고 있었다니 제가 반성할게요. 네. 뿅! 아, 진짜. 오늘 잘 되네. 이렇게 잘 되는 날이 있어요. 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 챌린, 아, 지금 마스터요. 이제 챌린저 되네요. 나이스! 승급전! 승급하대요. 나이스.
자, 이렇게 승급을 완료했습니다. 네, 좋아, 나이스야. 승급 성공. 크, 챌린저, 눈물의 챌린저. 시간이 없고 바쁜 와중에 달성한 챌린저라 더 감회가 새롭네요. 구십구 점 사 퍼센트의 라이더를 무려 추격을 했네요. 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챌린저 승급을 한번 해봤는데 역시 아, 조금 쉬어, 조금 쉬어서 실력이 많이 떨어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나 실력이 떨어졌네요. 나 이 정도 <laughs> 원래 이거보다 더 잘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좀 빡세게 연습해가지고요. 네, 연습해가지고 조금 원래 못했지만 그래도 본래의 실력을 좀 찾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좀 연습을 하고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이제부터 매일매일, 어, 게임 영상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